이름 최민식, 1962년 5월 30일생 CJS 엔터테인먼트 소속 배우. 학창시절 우열반으로 나눠 대입시험에 집중하는 학교에 적응하기 힘들었다고 한다. 어느 날 교육청에서 감사가 나오자 독서반, 문예반을 나누는 학교의 모습을 보고 드디어 학교가 정신을 차리는구나라고 생각했지만 교과서를 펼치라는 말을 듣고 점점 학교 가기가 싫어져 암표를 구매해 단성사 극장 앞을 서성거리며 학창시절을 보냈다고 한다. 고등학교 시절 가장 기억에 남는 선생님이 있는데 5.18 광주 사태가 일어났을 때 이런 나라에서 역사를 가르친다는 것이 부끄럽다고 발언한 후 일주일 만에 학교에서 모습을 감추신 역사 선생님을 매우 소신 있고 열정 있는 스승이라 봤다고 한다. 여담으로 최민식은 우열반 중 열반이었다고 한다. 고등학교 재학 시절 큰 싸움이나 왼쪽 눈 아래에 엄청나게 큰 상처가 생겼다고 한다. 고등학교 시절 배우가 아닌 연출가, 감독을 꿈꾸고 있어서 딱히 상관은 없었지만 이상하게 정형외과보단 성형외과를 찾아다녔고 피를 흘리며 1시간 동안 성형외과를 찾아다니다가 동네 성형외과에서 상처를 꿰맸다고 한다. 중학교에 진학 후 영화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수많은 극장을 돌아다니며 영화 쪽의 꿈을 키웠다고 한다. 고등학교 진학 후 영화 감독을 하겠다고 결심했다고 하며 고등학교 3학년 때 연기 실력을 늘리기 위해 극단 뿌리의 연극단원으로 입단한다. 당시 극단 뿌리 연극단원은 3개월 코스였다고 하며 수강료가 13만 7천원이라 동국대 미대에 다니는 친형이 팔방으로 뛰어 돈을 마련해줬다고 한다. 연극단원으로 지낼 때 손튼 와일더의 우리 읍내를 조지 역으로 공연했는데 극단에서 최민식의 연기 실력을 괜찮다고 생각해 아예 극단에 눌러앉을 생각이 없냐고 제안했지만 당시 연극영화과 입학이 가장 급했던 탓에 제안을 거절하게 된다. 꿈을 쫓아 동국대학교 연극영화과에 입학한다. 영화감독을 하려고 학교에 입학했지만 학교 체제상 무조건 배우로서 공연을 올려야 되는 상황이었고 좋은 감독이 되려면 배우가 뭔지 알아야 한다는 안민수 교수의 말을 들은 후 연극을 올리며 연기의 매력에 빠져 연극감독 지망에서 배우 지망생으로 전환하게 된다. 대학교 시절 눈에 띄는 연기력과 개성 탓에 한석규, 박신양과 함께 동국대학교 3대 전설로 불렸다고 한다. 대학을 다니며 매일 새벽에 등교해 분장실, 스튜디오, 연습실 등 곳곳에 물광을 내며 하루를 시작했다고 하며 꼭 배우로 출연하지 않아도 공연이 있다면 무조건 참가했다고 한다. 대학교 4학년 졸공을 할 때 술을 엄청나게 마시고 근처 여관에서 자고 일어났더니 정신은 멀쩡한데 벽은 춤추는 것 같고 머리가 빙빙 도는 기분이 들어 후배가 최민식을 업고 병원을 찾아갔다고 하는데 이때 폐렴 진단을 받았다고 한다. 공연 동료들이나 최민식 모두 다음날이 공연인데 어떻게 할지 허둥대고 있다가 안민수 교수가 최민식을 불렀고 앞으로 너는 배우한다는 소리 하지 마라. 너는 배우할 자격이 없는 놈이다. 공연을 앞둔 배우가 몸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한다는 건 배우로서 기본적인 자격이 없다는 의미다라는 말을 듣고 연기를 시작한 후 처음으로 눈물을 흘렸다고 하며 이 일 이후에도 안민수 교수에게 여러 가지의 조언과 꾸지람을 들었고 최민식은 안민수 교수에 대해 배우로서 성공하는데 가장 큰 뿌리가 되어주신 분이라고 발언했다. 여담으로 한석규와 최민식은 대학 시절 매우 친했는데 최민식 피셜 한석규의 늘어진 테이프 같은 말투 때문에 빨리 좀 말하라고 재촉한 적도 있고 한석규가 올 때마다 어르신 오셨어요라고 놀렸다고 하며 동국대에 대해 배우의 의미를 친절하게 가르쳐주고 내 길에 대한 확신을 심어준 고향집이라고 표현했다. 입대까지 시간이 좀 남아 실험극장의 오디션을 받고 합격하게 된다. 연극 에쿠스의 주연인 알런 역을 맡아 연습을 하다가 영장이 나와 에쿠스를 포기하고 입대하게 되고 27살에 전역하게 된다. 전역 후 학교와 극단 무대를 부지런히 올라다니며 거의 살다시피 했다고 하며 이 탓에 대학 시절 미팅을 해본 적이 한 번도 없다고 한다. 대학 졸업 후 실험극장에서 에쿠스를 올려보자는 제의를 듣고 지금 하지 않으면 알런 역할을 다시 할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에 에쿠스 제의를 승낙하게 된다. 약 3개월 동안 잠자는 시간을 제외하면 연습에만 몰두했다고 하며 이때 올린 에쿠스를 매우 좋게 본 드라마 작가 나은숙이 KBS 담당 PD에게 귀띔을 해 야망의 세월이라는 드라마로 매체 연기에 발을 들이게 된다. 여담으로 에쿠스에서 상대 주연은 신구라고 한다. 야망의 세월이 대성공을 하고 월 수입이 50에서 600까지 늘어나게 된다. 넘치는 돈에 주체하지 못하고 자가용도 사고 결혼도 하며 배우 인생에서 높은 주가를 달리고 있었지만 후속작인 정든님이 인기를 얻지 못하고 점점 사람들 기억 속에서 잊혀지며 무명 배우로 다시 돌아가게 된다. 그 후에도 단막극과 몇 개의 드라마에 출연했지만 인기는 부활하지 못했고 잠시 주춤하다가 한석규와 함께 드라마 서울의 달에 출연하면서 또다시 인기몰이를 하게 된다. 하지만 서울의 달 이후 슬럼프를 갖게 되고 설상가상으로 드라마 그들의 포옹을 촬영하다가 보도블럭에 발이 끼어 아킬레스건이 끊어지는 사고가 있었다고 한다. 이 당시 여러가지 악재가 겹쳐 경제적, 정신적으로 매우 힘들었다고 하며 하루하루를 버티기 위해 술에 절여진 상태로 살다가 1999년 영화 쉬리로 대중들에게 최민식이라는 이름을 아예 각인시켰고 올드보이, 악마를 보았다, 범죄와의 전쟁, 신세계, 명량이라는 다양한 대작 영화를 찍어내며 배우들의 배우가 된다. 쉬리 촬영을 위해 서울에 있는 액션스쿨에서 하루 6시간씩 45일간 무술을 배웠다고 한다. 강도 높은 훈련을 받다가 낙법 훈련 도중 숨을 못 쉴 정도로 심한 통증이 왔고 고통을 호소하는데도 봐주지 않고 계속 훈련을 시키는 정두홍의 멱살을 잡는 등 호통을 친 적이 있었다고 한다. 이튿날 병원에 갔다가 갈비뼈에 금이 갔다는 진단을 받았고 정두홍에게 막말을 했지만 어차피 뼈와 뼈 사이에서 본드가 나와 갈비뼈는 금방 붙는다는 말과 함께 파스 한 장을 붙여주며 훈련을 지속했다고 한다. 여담으로 이 당시 진통제를 먹으며 훈련에 임했다고 한다. 최민식은 연기를 음악이라 표현하며 배우를 인간으로 표현하는 작업이라고 생각한다. 최민식 피셜 음악은 똑같은 곡이라도 연주하는 사람에 따라 느낌이 다르다. 연기도 마찬가지다. 내 연기에서 어디까지가 애드리브고 어디까지가 계산된 것이냐는 질문을 자주 받지만 정작 중요한 건 배우가 자신의 역할을 얼마나 잘 체화하고 있느냐이다. 배우는 몸으로 연주를 하는 사람이다라고 발언했으며 배우는 인간을 표현하는 작업이다. 인간의 삶에 대해 생각하고 그 삶을 표현한다. 그것이 현실적이든 비현실적이든 이는 모두 사람의 사고 속에서 나오는 것이다. 그래서 사람을 벗어난 작업은 있을 수 없다라고 발언했다. 배우들의 배우, 전 세계가 인정하는 전설 최민식에 대해 알아보았다. 원하시는 인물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